사람은 무언가 간절히 기다리는 것이 있습니다. 어둠 속에 헤매는 자는 새벽이 오기를 기다립니다. 어둠 속에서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새벽이 오면 빛이 나서 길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병든 사람은 병이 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가족과 오랫동안 떨어져 있는 사람은 가족과 함께 할 날을 손꼽아 기다립니다. 그리고 갇혀있는 사람은 그 갇힌 것으로부터 벗어나기를 기다립니다. 지금 모든 세계는 코로나에 갇혀 있습니다. 코로나에 모든 사람들이 묶여 있습니다. 예, 코로나는 라틴어로 어, 왕관이란 뜻입니다. 이 바로 바이러스의 모양이 왕관 모양을 하고 있다고 그래서 이름을 코로나로 지었습니다. 코로나가 전 세계를 지배하는 형국입니다. 지금 사람들이 가장 바란 것이 있다면 바로 이 코로나가 속히 종결되는 것일 것입니다. 이 코로나와 마찬가지로 인간 세계를 강력하게 지배하는 것이 죽음입니다. 모든 인간은 죽음을 맞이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죽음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죽음으로부터 벗어나려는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원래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인간의 삶에 죽음이 전제되지는 않았습니다. 죽음은 사람이 범죄한 이후에 들어오게 된 것입니다. 죽음이 들어온 이후에 인간은 사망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코로나는 곧 극복이 될 것입니다. 백신과 치료제가 개발되면 코로나는 금방 극복이 될 것입니다. 문제는 죽음입니다. 죽음의 문제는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감사하게도 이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셨습니다. 만약에 이 세상에 빛이 없다면 어떻게 될까요? 빛은 인간의 문명을 대표합니다. 인간 문명이 발달한 곳일수록 빛이 찬란합니다. 인공위성으로 지구를 찍은 사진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경제력이 있는 나라는 그 나라는 밤에는 환한 불빛이 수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제력이 없는 나라는 밤에 깜깜합니다. 저도 우리나라 사진을 본 적이 있는데 남한과 북한이, 북한이 극명하게 대조가 되었습니다. 남한은 곳곳마다 빛으로 환하게 비추는데 북한은 깜깜하였습니다. 빛의 발달함으로 인해서 인간의 활동의 범위가 넓어지고 그리고 활동 시간도 길어졌습니다. 옛날에는 해가 지면 얼른 저녁 먹고 빨리 자야 했습니다. 그리고 아침에 해가 뜨면 그때 일어나서 일을 시작합니다.
하지만 요즘은 밤낮이 구분되지 않습니다. 밤에도 요즘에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일을 하는지 모릅니다. 빛의 기능은 어둠을 밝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불빛이 전혀 없는 캄캄한 길을 걸어간다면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이 두려워합니다. 요즘은 그래도 대부분의 길에 가로등이 있고 골목마다 어둠을 밝히고 있습니다. 한국에 방문하시는 선교사님들이 인상 깊게 보는 것은 바로 우리나라 밤하늘을 밝히는 수많은 십자가들이라고 합니다. 비행기에서 우리나라의 밤하늘을 바라보면 그렇게 십자가가 많이 보입니다. 우리나라 어디를 가나 십자가 불빛이 밤하늘을 밝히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바로 예수님을 상징합니다. 오늘 이 시간엔 예수님께서 왜 이 세상에 오셨는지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어둠을 밝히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생명의 빛을 비추어 주십니다. 초막절 기간 동안에 성전에 보면 여인들의 뜰이 있는데 이 여인들의 뜰에 큰 등잔대를 설치를 하였다고 합니다. 두 개에서 네 개 정도 큰 등잔대를 세워놓고 그 등잔대를 밝히는 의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여인들의 뜰에 있는 큰 등잔대에 불을 밝히면 그 불빛이 온 예루살렘을 비추는 것입니다. 이처럼 큰 등잔대에 불을 붙이는 것은 광야시대 하나님께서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앞으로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빛 가운데 인도해 주실 것을 바라는 마음으로 그렇게 불을 밝혔던 것입니다. 그렇게 여인들의 뜰에서 큰 등잔대 위에 불빛이 밝혔었는데, 불빛을 밝혔었는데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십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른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의 빛이다 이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그런데 이 빛이라는 단어를 보면 한 줄기 빛이 아니라 바로 그 빛, 정관사를 사용했습니다. 빛 자체, 근원적인 빛을 의미하는 단어를 사용하셨습니다. 이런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교만하다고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반박합니다. 내가 내 자신을 위하여 증언하니 내 증언은 참되지 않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예수의 말씀은 신빙성이 없고 헛소리를 한다는 것입니다.
뭐라고? 네가 세상의 빛이라고? 네, 가당치도 않다는 것입니다. 구약율법에 따르면 법정에서 증언의 신빙성을 위해 두세 증인이 필요하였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예수의 말씀에 두 증인이 있다고 하십니다. 즉 예수님 자신과 예수님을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가 증인이라고 하십니다. 십팔 절에 보면 내가 나를 위하여 증언하는 자가 되고 나를 보내신 아버지도 나를 위하여 증언하시느니라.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유대인들이 또 말꼬리를 잡습니다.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고 물었습니다. 그들은 몰라서 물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알아볼 만큼 알아보았습니다. 예수님은 나사렛 출신이고 요셉과 마리아의 장남이고 아버지 요셉은 이미 세상을 떠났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 말씀하시기를 자기를 보내신 아버지가 자기를 증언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죽은 인간의 아버지 요셉이 예수님을 증언한다고 이해 알아들었던 것입니다. 죽은 사람은 증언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더욱 알 수 없는 말씀하십니다. 십구 절에 보면 이에 그들이 묻되 네 아버지가 어디 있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아, 이해하지 못한 것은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 요셉으로 알아들은 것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이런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너희는 육체를 따라 판단한다고 하십니다. 또한 너희는 육체 가운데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오지 못하리라고 하십니다. 예수님은 계속해서 영적인 말씀을 하시는데 어둠 속에 있는 바리새인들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빛으로 오셨는데 어둠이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으로 오셨지만 인간과 그 근원이 다릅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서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인간은 아래에서 났고 예수님은 위에서 오셨습니다. 인간은 이 세상에 속하였지만 예수님은 이 세상에 속하지 않으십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을 밝히시는 빛이십니다. 촛불은 달빛에 비할 수 없고 달빛은 햇빛에 비할 수 없고 햇빛은 예수님의 빛에 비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빛 자체이십니다. 창세기에서 빛이 있으라 선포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흑암으로 둘러싸여 있고 혼돈한 세상이 질서정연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영적으로 혼돈한 세상의 질서를 바로 잡으러 오셨습니다. 사람들은 영적으로 어둡고 혼돈한 상태에 놓여 있었는데 예수님께서 빛을 비추심으로 영적인 질서가 회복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이를 위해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사람의 마음이라는 것이 참 희한합니다. 세상에 아무것도 가진 것이 없어도 마음의 질서가 잘 잡히고 마음이 꽉 찬 사람은, 그 사람은 가진 것이 없어도 너무 보람있게 인생을 알차게 잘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 남부러울 것이 없을 정도로 많은 것을 가졌지만 그 마음이 공허하고 마음 둘 바를 몰라서 인생을 허비하고 허무한 인생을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생명의 빛이 있으면 우리는 영생의 삶을 살아가지만 생명의 빛이 없는 사람은 칠흑 같은 어둠 속을 헤매며 살아갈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한때는 광업이 발달했습니다. 땅을 깊이 파고 들어가서 광물을 캐냈습니다. 석탄을 캐고 금광석을 캐고 철광석을 캤습니다. 그런데 종종 갱도가 무너져서 땅속에 일한 광부들이 갇히는 사고가 종종 있었습니다. 한 번은 사고로 땅속에 광부들이 두 군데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땅 깊은 곳에 갇히게 되면 산소가 제한되기 때문에 되도록 빨리 구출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한 군데에 갇혀있던 사람들은 모두 사망을 하였고 다른 곳에 갇혀있던 사람들은 모두 생존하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처럼 확연히 다른 결과가 나왔을까요? 살아남은 쪽은 바로 빛이 있었습니다. 랜턴이 있었습니다. 빛으로 서로의 얼굴을 살피면서 서로 돌봐주고 소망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쪽은 빛이 없었습니다. 깜깜한 암흑뿐이었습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헐떡이는 사람들의 숨소리만 들렸습니다. 그들은 절망 가운데 죽어갔던 것입니다. 빛은 소망을 주지만 어둠은 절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영적으로 어두운 이 세상에 빛을 오셨습니다. 이 빛을 받아들인 자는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빛을 거부하는 자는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빛을 받은 사람은 소망 가운데 살아가지만 이 빛이 없는 사람은 절망 가운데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빛이신 예수님을 받아들이시고 소망 가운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진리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진리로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롭게 하십니다. 진리를 아는 사람과 진리를 모르는 사람, 진실을 아는 사람과 거짓을 진실로 잘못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삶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외국 갈 때, 외국에 갈 때 진짜 여권을 가지고 가는 사람과 가짜 여권을 가지고 가는 사람은 각각 어떤 일을 경험하게 될까요? 진짜 여권을 가지고 간 사람은 공항에서부터 모든 절차를 무사히 통과하고 자유롭게 그 나라를 다닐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가짜 여권을 가지고 간 사람은 공항도 통과할 수 없습니다. 그 나라에 입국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돌아와야 합니다. 그 나라를 자유롭게 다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앞에서 예수님과 바리새인들이 논쟁이 있었지만 그런 중에도 예수님 말씀을 많은 사람들이 믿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습니다. 곧바로 그 믿음의 밑천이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예수님은 예수님 말씀에 거할 때 참으로 예수님의 제자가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거한다는 것은 임재를 의미합니다. 한 곳에 계속 머물러 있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머물러 있으면 우리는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됩니다. 그리고 진리를 알고 진리가 자유롭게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진리를 안다는 것은 지식적인 앎이 아니라 관계적인 앎을 의미합니다. 진리를 안다는 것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과 연결되고 예수님과 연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게 되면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한다는 것입니다. 미션스쿨에서 진리를 알지니 라는 말씀을 교훈으로 많이 삼는데 성경에서 진리는 주로 구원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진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데 무엇으로부터 자유롭, 자유로워지는지 이 부분에 있어서 유대인들은 또다시 오해를 합니다. 자기들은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남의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어찌하여 자유롭게 되느냐고 묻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였습니다. 로마의 속박을, 속박을 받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로마는 유대인들의 종교와 제사를 보장해 주었습니다. 이에 대해서 유대인들은 자기들이 억압을 받지 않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유대인들은 다른 신을 섬기지 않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으면 억압을 받지 않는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다시 그들의 생각을 바로잡아 주십니다. 삼십사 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의미는 진리를 알면 죄로부터 자유롭게 된다는 것, 것입니다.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하십니다. 인간 중에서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모든 인간이 다 죄를 범하였기에 모든 사람이 다 죄의 종입니다. 다리 위에 쇠고랑을 차고 쇠덩어리를 달고 다니는 죄수처럼 모든 인간은 죄의 종이 되어서 죄로부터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단지 죄의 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죄의 종은 죽음의 형벌을 받게 됩니다. 종은 영원히 집에 거하지 못하지만 아들은 영원히 집에 거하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영적으로 어두워서 자기들이 죄의 종인 것도 깨닫지 못하였습니다. 더 큰 문제는 그들 안에 진리의 말씀인 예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삼십칠 절 말씀, 나도 너희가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아노라. 그러나 내 말이 너희 안에 있을 곳이 없으므로 나를 죽이려 하는도다. 때로 사람들은 어리석어서 자기가 살고 있는 세계가 전부인 것처럼 착각합니다. 감옥 안에 있는 사람들도 나름대로 자유를 누립니다. 그 안에서 먹을 것을 먹고 때로는 운동도 시켜주고 잠도 잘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감옥 안에서 나올 수는 없습니다. 그 감옥 안에서의 생활에 적응하고 담장 밖으로 나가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면 그 안에서도 큰 불편함이 없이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먹을 것이 없어서 일부러 범죄를 하고 감옥에 들어가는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자유는 진정한 자유가 아닙니다. 시야를 넓혀서 인간은 죽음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물론 그 안에서도 나름대로 자유를 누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결국 죽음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죄로 인해 죽음의 세계에 갇힌 인간들에게 참 자유를 주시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항에 사는 물고기와 바다에 사는 물고기는 전혀 다른 세계에서 사는 것입니다. 물론 어항에서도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항에서의 삶은 많은 제약을 받습니다. 마음껏 헤엄칠 수가 없습니다. 어항에 사는 물고기는 바다의 삶을 알지 못합니다. 마찬가지로 죄와 죽음에 갇혀있는 사람은 영생의 삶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처럼 무지한 인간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셔서 영생을 주시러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죄와 죽음으로부터 해방되어 영생을 살려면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복음을 알아야 합니다. 아무리 코로나 신약을 개발했어도 그 약을 모르면 병을 고칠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와 죽음을 극복하려면 복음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에 오노다 히로라는 일본군이 있었습니다. 그는 천구백사십사 년 십이월에 필리핀의 루방섬에서 적의 동태를 파악하고 후방 교란을 위한 게릴라전을 전개하라는 명령을 받고 파송이 됩니다. 이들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사일 일본 천황이 항복을 선언했음에도 이것을 모르고 계속 그 섬에서 저항을 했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삼월에 그곳에 있던 사십일 명의 일본군이 모두 항복을 하였습니다. 다만 오노다와 그 밖에 세 명의 전우들만이 이 섬의 게릴라로 남게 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항복한 일본군이 루방선을 다니면서 오노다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오노다 나와라, 오노다 나와라. 모든 전쟁이 끝났다. 그래도 오노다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미국의 흉계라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오노다의 가족이 왔습니다. 가족들이 와서 오노다를 부릅니다. 오노다 나와라, 오노다 나와라. 그러나 오노다는 가족들이 살기 위해서 적군에 협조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오십 년부터는 매 해마다 각계각층의 사람들이 와서 오노다를 찾았습니다. 그때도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에 옛 상관이 특별 명령서를 만들어서 전하게 되었는데 그 명령서를 받고 드디어 이십구 년 만에 천구백칠십사 년에 오노다 히로가 그 섬에서 나왔다는 것입니다. 전쟁은 끝났지만 전쟁이 끝났다는 건 소식을 믿지 않았기에 약 삼십 년 동안 혼자만의 전쟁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믿음으로 자유롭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셋째, 예수님은 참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하십니다. 예수님은 누가 우리의 참 아버지이신지도 모르는 우리를 참 아버지 하나님께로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 오셔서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쳐 주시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아버지를 만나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생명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로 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요한복음의 내용을 살펴보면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말씀을 참 많이 하셨습니다. 나는 아버지로부터 왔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을 나는 전한다. 오늘 본문에서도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증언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반복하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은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는다고 하신 것입니다. 이십일 절과 이십사 절에서는 두 번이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바로 이 문제 때문에 오셨습니다. 인간이 죄 가운데 있으면 죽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죽음이 확실히 정해져 있는 인간들에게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께 가는 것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간에게 죽음이 온 것은 생명의 근원이신 하나님 아버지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입니다. 에덴 동산에 쫓겨남으로 아담은 이미 영적으로 죽은 상태였습니다. 육신의 생명은 단지 호흡이 멎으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영원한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런 인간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인간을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런데 더욱 답답한 노릇은 유대인들이 이런 예수님을 오해하고 믿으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한, 못하리라고 하시자 그들은 그가 자결하려는가라고 생각합니다. 예수께서 계속해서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으셨고 예수를 믿어야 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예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팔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둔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너희가 인자를 둔 후에 예수께서 그인 줄 알게 된다고 하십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을 알게 된다고 하십니다. 인자가 들린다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에게 아버지가 서로 다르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아버지는 하나님 아버지이시지만 유대인의 아버지는 마귀라고 하십니다. 사십사 절 말씀. 사십사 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유대인들이 듣기에 모욕적이었습니다. 너희 아비가 마귀이고 마귀의 욕심대로 유대인들도 행한다고 하십니다. 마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않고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쟁이이고 거짓의 아비라고 하십니다. 유대인들은 이런 마귀의 영향 아래 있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아무리 진리를 말씀하셔도 그들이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서로 서 있는 곳이 다릅니다. 소속이 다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보냄을 받으셨지만 하나님 아버지 편에 예수님께서 서, 있지, 서 계시지만 유대인들은 본인들은 하나님 아버지 편에 서 있다고 생각하지만 실상은 마귀 편에 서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유대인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속한 자라면 하나님 말씀을 듣고 당연히 예수님을 믿어야 했습니다. 예수님을 알아봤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과 유대인 사이의 언쟁이 더욱 심해집니다. 모욕적인 말을 들은 유대인들도 예수님을 몰아세웁니다. 예수님을 가리켜 사마리아 사람, 즉 이교도라고 하고 또한 귀신이 들렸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가장 본질적인 말씀하십니다. 오십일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내 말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믿으십니까? 사람이 예수의 말씀을 지키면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아니하리라. 예수의 말씀을 믿으면 우리가 죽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이 말씀에도 유대인들은 반발합니다. 예수님께 귀신이 들린 것이 맞다고 합니다. 즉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선지자도 다 죽었는데 어떻게 내 말을 지킨다고 영원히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느냐 따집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향해 너는 이미 죽은 우리 조상 아브라함보다 크냐? 또 선지자들도 죽었거늘 너는 너를 누구라 하느냐 묻습니다. 이에 대해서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 드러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를 말씀하시면서 너희가 그를 알지 못하되 나는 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도 아신다고 하십니다. 오십육 절에 보면 너희 조상 아브라함은 나의 때 볼 것을 즐거워하다가 보고 기뻐하였느니라. 이 예수님 말씀은 예수님께서 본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드러내는 말씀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마치 아브라함이 살아있을 때 아브라함이 즐거워하는 것을 본 것처럼 말씀하시자 유대인들이 내가 아직 나이가 오십도 안 되었는데 아브라함을 보았느냐고 따집니다. 예수님은 실제로 아브라함을 보셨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 나아가 나이가 어리다고 하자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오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내가 있느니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들은 유대인들이 돌을 들어 예수님을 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말씀은 유대인들이 듣기에 너무 황당한 말이고 혼란스럽게 하는 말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단지 인간으로만 생각하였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으신 독생자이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니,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계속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은 자라고 말씀을 하신데도 예수 말씀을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과 유대인의 대화가 계속 어긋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들이 다시 돌아오기를 바라셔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유대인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아브라함만 하더라도 아브라함은 그래도 하나님 편에 서서 믿음으로 예수님의 때를 즐거워하였습니다. 그러나 막상 유대인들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유대인들의 마음에는 불신이 가득하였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거짓말쟁이 마귀에게 속아와서 진리를 알아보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생명의 말씀을 하시는데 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결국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께 갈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십자가는 세상의 빛이시고 진리이시고 하나님 아버지를 만날 수 있는 길이 된 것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은 북한 선교에 관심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성도 중에도 탈북자들이 있습니다. 그 교회가 민통선 쪽에 있는 비무장지대 안에 있는 땅을 구입을 하였다고 합니다. 앞으로 통일이 되면 그곳에 세계 기도센터를 짓겠다는 그런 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나라 육이오 전쟁 때 거의 모든 대륙에서 우리나라 전쟁에 참여를 하였는데 세계를 위해서 빚진 마음으로 기도하는 센터를 짓겠다는 비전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그 땅에 직접 가서 발로 밟지는 못하지만 철책을 붙들고 함께 통일을 위해서 기도를 한다고 합니다. 북한에서 넘어온 탈북자들은 얼마나 고향 땅이 그립겠습니까? 그곳에 가족들이 남아있다면 하루 더 빨리 가고 싶을 것입니다. 지금은 판문점, 즉 판문점이 그나마 끊어진 남북관계를 이어주고 있습니다. 판문점이 남북관계를 이어주는 곳이라면 예수님의 십자가는 바로 하나님과 우리를 이어주는 것입니다. 이 십자가를 이 땅에 세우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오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십자가를 우리 마음에 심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상의 빛이시고 진리이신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드심으로 죄와 죽음으로부터 자유를 얻으시고 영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